사월 십이일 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시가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선언하면서 자체 매립지인 인천 에코랜드 조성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시는 친환경 특별섬 영흥주민 협의체를 출범하고 관계기관 협력과 자문 등의 창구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가 부평미군기지 토지 매입을 위해 국비를 포함해 사천억 원대의 토지비를 추가로 부담합니다. 시는 해당 토지대금을 모두 완납했지만 지가 상승분이 추가로 발생해 토지가격 재산정을 위한 용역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제주 항로를 오가다 멈춘 비욘드 트러스트호가 다음 달 운항을 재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취항 한 달여 만에 엔진 결함으로 중단된 만큼 정부의 관리감독 강화와 엄격한 사후 대책이 요구됩니다. 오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경기도 지역 정치권이 치열한 공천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경기도 내 각 정당이 후보자 공천을 위한 갖가지 제도를 도입하면서 밀실공천 폐습을 없앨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화성시 금곡지구 주민들이 지난 십일일 인천일보 경기본사를 찾아 인천일보의 금곡지구 연속 보도에 항의했습니다. 이날 금곡지구 토지주 오십여 명은 언론 보도를 통해 토지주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며 보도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경기도가 올해 현장 노동자, 아파트 경비 노동자 휴게시설 개설을 지원하는 등 비정규직 노동자의 여건 개선을 집중적으로 추진합니다. 도는 이천이십이 년도 비정규직 고용 개선 시행 계획을 발표하고 노동자의 권리 보호와 복지 증진에 초점을 맞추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